이것은 암기법으로 쉽게 외워줄 수 있었습니다. 어떤 식으로 암기를 했냐면 프랑스가 방전돼서 크리스마스 크리가 비상정지돼서 슬프다라고 암기를 했습니다. 자, 그럼 암기법을 적어보도록 할게요. 프랑스가 방전이 되어 크리스마스 크리가 비상정지되어 슬프다. 자, 어떤 식으로 암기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랑스의 프는 프레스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을 나타내는 것이고, 첫 번째 방은 무엇이냐면 방호장치의 기능, 두 번째 전은 무엇이냐면 전단기의 칼날 및 테이블의 상태, 세 번째는 클 부분인데 클러치 및 브레이크의 기능, 그 다음에 네 번째 크는 크랭크축, 플라이휠, 슬라이드 연결봉 및 연결나사의 풀림 여부를 뜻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비상정지장치 부분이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슬 부분은 슬라이드 또는 칼날에 의한 위험방지 기구의 기능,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는 무엇이냐면 프레스의 금형 및 고정 볼트 상태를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프레스의 종류를 보도록 할 텐데 크게 보게 되면 인력 프레스와 동력 프레스가 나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동력 프레스가 재해의 칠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부분으로서 동력 프레스로 인해서 재해가 많이 발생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동력 프레스가 재해가 많이 발생한다 정도만 체크를 하고 대표적으로 크랭크 프레스가 있다 정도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밑에 있는 프레스의 작업점에 대한 방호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가장 좋은 방호 방법으로서는 첫 번째에 있는 No Hand in Die 방식입니다. 말 그대로 손이 들어가지 않는 구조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프레스 작업을 할 때는 항상 손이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재해가 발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가장 이상적인 안전화 방법으로는 손을 넣지 않는 전용 프레스를 도입하거나 자동으로 프레스를 눌러주는 것을 도입하게 되는 것이고, 그것이 안 될 경우에는 안전우를 설치해서 손이 들어가는 것을 막아주고, 그 다음 또한 안전금형을 부착해서 이 손이 들어가는 것 자체를 막아주는 구조가 가장 이상적인 구조다라는 것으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상적이긴 하지만 실제 작업장에서는 hand in die 방식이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그에 따른 방호장치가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Hand in die 방식으로는 첫 번째 가드식, 손쳐내기식, 수인식 방호장치를 사용할 수 있으며, 우리가 가장 많이 알고 있는 양수 조작식 방호장치와 광전자식 방호장치가 사용된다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 두 가지 방호장치에 대한 영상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까? 어? 삐뚤어졌네? 이렇게 살짝. 이번에도 살짝. 어? 왜 이러지?
광전자식 방호장치는 투광기에서 항상 광선을 내보내면 수광기에서 이를 받아들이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신체 일부 또는 물체가 접근하여 이 광선을 차단하면 프레스에 급정지 신호가 보내져 슬라이더를 즉시 멈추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때 누름 스위치를 눌러도 기계는 작동되지 않습니다. 투광기에서 뻗어나오는 광선은 작업이 이루어지는 금형 사이를 완전히 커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고정나사로 확실히 고정하여 프레스 진동 충격에도 광축이 어긋나지 않게 해야 합니다. 정상 동작 표시는 녹색, 위험 동작 표시는 적색이 표시되는 램프를 근로자가 쉽게 볼 수 있는 곳에 설치해야 하며 램프는 손상되지 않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프레스 작업 전 먼저 스위치를 켜서 광전자 센서 작동 여부를 확인합니다. 광전자 센서가 정상으로 작동하지 않을 때는 광전관 배선을 확인하고 광전관 센서의 투광기와 반사경 표면을 닦아 이물질을 제거해줍니다. 양수 조작식 방호장치의 누름 버튼은 매립형으로 묻혀 있어야 하고 버튼 사이 간격은 삼백 밀리미터 이상으로 쉽게 파손되지 않는 곳에 부착되어야 합니다. 기계 작동 중에 누름 버튼에서 손이 하나라도 떨어지면 슬라이더는 작동을 멈춰야 하며 양손이 동시에 눌렀을 때 그 시간차가 영 점 오 초에서만 슬라이더가 작동되어야 합니다. 양쪽의 누름 버튼을 한쪽씩 여러 번 조작해서 슬라이더가 작동하지 않으면 정상입니다. 슬라이더가 내려오는 중이라도 누름 버튼에서 한 손이라도 떨어지면 슬라이더는 반드시 멈춰야 합니다.
만약 임의로 방어 조치를 조작해 사용한다면 사고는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음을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살짝.
함께 지킬 안전, 모두가 누릴 권리. 산재 사망, 절반으로 줄입시다.
자, 영상을 보게 되면 양수 조작식 방호장치와 광전자식 방호장치에 대한 설명이 영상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보다 더 이해가 쉽게 됐을 겁니다. 자, 그럼 계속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 페이지 보도록 하면 프레스 방호장치의 설치 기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고시에서는 지워지긴 했지만 시험 문제에서는 간혹 출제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암기하고 넘어가 주시는 게 좋습니다. 첫 번째, 일 행정 일 정지식 프레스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번 동작을 한 다음에 한 번 멈춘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는데, 대표적으로 게이트 가드식과 양수 조작식 방호장치를 사용한다. 그 다음 두 번째, 슬라이드 작동 중 정지 기능이 있는 경우에는 광전자식이나 양수 조작식을 사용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 그 다음 중요한 게 네 번째와 다섯 번째입니다. 손쳐내기식은 에스피엠이 백 이하여야 되고 행정 길이는 사십 밀리미터 이상일 경우에 손쳐내기식을 사용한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행정 길이는 무엇이냐면 아래에 금형이 존재하게 되고 위에 있는 프레스가 내려오게 되는데 이 사이의 길이를 행정 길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수인식은 에스피엠이 백 이하이고 행정 길이가 오십 밀리미터 이상이다 봐주시면 되는데, 가끔 다른 교재나 기출문제에서 에스피엠이 백이십으로 나와 있는 경우가 있는데 저희 교재는 어떤 식으로 기준이 돼 있냐면 케이오에스에이치에이 공단 홈페이지에 있는 기준으로 적은 것이기 때문에 교재에 있는 것으로 그대로 암기하셔서 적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우측에 보면 기출문제에는 에스피엠이 백이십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교재에 맞게 백 이하로 암기해 주시는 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프레스 방호장치 설치 방법 중에서 게이트 가드식과 수인식은 가볍게 읽어주시면 되고, 다음 부분 손쳐내기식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쳐내기식은 하행정 거리의 삼분의 사 위치 내에 손을 완전히 밀어내야 된다 정도 밑줄 쳐주시고, 마지막에 매 분당 행정수, 이게 에스피엠이 되겠죠. 에스피엠은 백 이하가 돼야 되고 행정 길이는 사십 밀리미터 이상이 되는 프레스기에 설치할 것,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중요한 포인트는 양수 조작식에서 계산 문제 부분을 체크해 줘야 됩니다. 양수 조작식 방호장치 부분은 영상으로 한번 봤기 때문에 기타 설명 부분은 넘어가도록 하고 안전거리 계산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전거리 계산은 실기 시험에도 출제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대입하는지 정도만 알고 있으면 쉽게 풀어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양수 조작식 안전거리 D는 밀리미터로 계산될 경우에 천육백 곱하기 티씨 플러스 티에스 괄호 한 거를 곱해주면 되는 것이죠. 자, 이때 티씨와 티에스는 문제에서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대로 대입만 해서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양수 조작식과 비슷한 양수 기동식이 있는데 이 둘의 차이점은 양수 조작식은 급정지 기구를 갖춘 마찰식 프레스에 적합한 것이고 양수 기동식은 급정지 기구가 없는 확동식 클러치 프레스에 적합하다 정도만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문제를 보게 되면 원래 티엠의 공식을 봤을 때 매분 행정수에 육십이 아니라 육만을 대입해 주는 게 정석이지만 문제를 비슷하게 맞춰주기 위해서 일부러 천육백 곱하기 티엠으로 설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티엠만 구해야 되는 경우에는 육십이 아니라 육만을 대입해서 계산을 해야 된다는 거를 체크해 주면 되겠죠. 왜냐하면 비슷한 숫자로 봐야지 암기하기가 쉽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럼 우측에 있는 기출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확동 클러치의 봉합개소 수는 여덟 개, 분당 행정수는 이백오십 에스피엠일 때 양수기동식 방호장치의 안전거리는 무엇인가? 자, 지금 보게 되면 그대로 대입만 해주면 되는데 지금 클러치가 걸리는 개소수가 여덟 개이기 때문에 여기다 팔을 대입하면 되고, 그 다음에 매분 행정수는 에스피엠 이백오십이기 때문에 대입, 그리고 여기다는 육십을 대입했고 천육백을 대입했지만 정석적으로 푼다면 이때가 일 점 육이 되는 것이고 육십이 아니라 육만이 돼야 된다 라는 것도 같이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머지 부분들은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 체크해주면 되고, 방호장치 설치 방법 중에서 오 번 부분, 이 부분 앞에서도 한번 언급된 부분이죠. 누른 버튼의 상호간의 내측거리는 삼백 밀리미터 이상이 되어야지 한 손으로 조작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나머지 부분도 가볍게 읽고 넘어가 주시면 되고, 오늘 배웠던 부분에서 중요한 부분은 많지 않기 때문에 세 가지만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중요한 건 무엇이다? 프레스 방호장치 설치 기준으로서 에스피엠이 백 이하거나 행정 길이가 사십 밀리미터 이상일 경우에는 손쳐내기식, 그 다음에 오십 밀리미터 이상일 경우에는 수인식을 사용하였다라고 배워봤었고, 그 다음에 hand-in-die의 방호장치의 종류는 무엇이 있다? 가드식, 손쳐내기식, 수인식, 양수조작식, 감응식이 있다. 이렇게 체크해주면 되겠고, 마지막으로 안전거리를 구하기 위한 공식은 밀리미터 기준일 경우, 즉 이때 단위에 따라 공식에 조금씩 단위가 바꿀 수 있기 때문에 단위를 잘 보면서 문제를 풀어줘야 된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천육백일 경우에는 안전거리가 밀리미터일 경우에 해당이 되고, 티씨는 무엇이다? 누른 버튼에서 급정지 기구가 작동할 때까지의 시간, 그 다음 티에스는 뭐다? 급정지 기구가 작동을 개시한 다음에 슬라이드가 정지할 때까지의 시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양수기동식에 사용되는 일 점 육 곱하기 티엠에서 이제 티엠은 무엇이다? 복잡한 공식이 존재하고 있지만 뜻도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때 티엠은 양손으로 누름 단추를 조작하고 있을 때 슬라이드가 하사점에 도달하기까지의 최대 소요 시간 초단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식을 이용해서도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어야 되겠죠. 자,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